이렇게 비치. 네. 네, 저희 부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저희 부스로 보시자면 화이트 톤의 저희 제품들을 다양하게 소개하고 있어요. 올해는 저희가 소스 산업화 센터라는 곳과 콜라보레이션을 해갖고 이렇게 아름답게 부스를 마련해 주셨습니다.
여기서
이래.
이게 배터리 광고였구나.
나 유제품이 안 들어가 있어서 우유.
이 사장님이세요?
네, 여기도 있어요. 저희 제천시에서 청년농부들 책을 만들어가지고 네, 저희 팀장님이 홍보하라고 하셔가지고.
아니 이렇게 이쁘신 다른 유통사들도 만나게 됐고 저희 제품들이 새롭게 나올 때마다 저희 단골 고객들이 있어요. 이 부스를 찾아주시는. 그러면은 아, 이번엔 뭐가 새로 나왔네요. 이번 거 너무 맛있어요. 이런 어떤 고객과의 소통의 자리로서 저희는 이런 전시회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이거 너무 재밌다. 아, 독감이세요?
아, 독감은 아닌데 독감 같아. 애들이 독감이고 나는 검사했는데 독감은 안 나왔어.
아, 정말요?
마스크 벗을까?
네, 잠시만요.
나 어제 너 올 줄 알고 되게 깔끔하게 입고 왔는데.
아, 그래요? 아, 저는 그런 깔끔한 거 싫어요.
그러니까
예, 이런 모습이 싫어요.
우리가 막 이렇게 부스에 신경을 많이 못 써갖고 기관이랑 같이 나오는 바람에 조금 얌전하게 준비했더니 흥미가 떨어졌네. 내 몸 상태도 너무 안 좋았고 <laughs> 그래가지고 아유, 잘 끝났다. 아, 마무리.
하루에 100만 원씩 준다 그래서
아, 진짜요?
100만 원씩 팔아야지. <laughs> 100만 원을 팔아도.
오늘 많이 팔았다.
아, 오늘?
오늘.
별로 감흥이 없는데 <laughs> 뭐라고 해야 되나?
전시 관람 시간이 잠시 후 5시에 종료.
아, 진짜 난 이 분위기가 너무 좋아. <laughs>